안녕하세요. <laughs> 신혼둥이 남편, 내 이름 뭐지? 김회장입니다. <laughs> 오늘은 BTS 블록팩 세트를, BTS 두 번째 행사죠. 네, 저번에는 열쇠고리 같은 걸 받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카드를 준다고 하네요. 일단 블록팩 세트가 아, 이만 칠천구백 원이네요.
이만 칠천구백 원.
이만 칠천구백 원어치를 사면 이제 이 카드를 같이 주는 거래요. 이번에 박스도 아예 블록팩 박스도 나왔어요. 원래 배스킨라빈스 박스가 따로 있는데 BTS 이번 이벤트로만 된 박스가 나왔는데 진짜 이뻐요. 뒤에는 보라색. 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아, 참, 저번 영상에 그 불편해 하시다는 분이 몇 분 계셨었어요. 저도 다 제가 사는 겁니다. 네, 왜냐면은 다시 팔 수 없기 때문에 저도 항상 사고요. 네, 뭐 대표님과의 친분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어? 어, 여섯 개가 아니네요? 여덟 개네?
일곱 명 멤버랑 하나는 단체 사진.
오, 어, 이번에 파란색을 보니까 민트초코, 제이홉, 제이홉 씨는 이제 랩 담당이죠? 민트초코네요. 어, 진짜 이쁘다. 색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베이비 핑크, 아몬드 봉봉이는 <laughs> 이분이 V, 역시 잘생겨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약간 다홍색 느낌인데 엄마는 외계인, 그러니까 랩몬스터라고만 알고 있, 성함을 몰라요. 그리고 이 보라색은 그린티인데 정국님, 어, 그 다음에 어, 제가 좋아, <laughs> 좋아하는 지민님, 지민님은 뉴욕 치즈케이크.
정국이요.
어, 뉴욕 치즈케이크 색깔이네요, 이거는 딱. 어, 근데, 아, 뒤에 사인도 있어요.
자기가 다 좋아하는 맛을 선택한 거예요. 이 멤버들이 다 선택한 맛으로 제작한 거예요.
네. 아, 멤버들이 서, 오, 그렇구나. 오, 씨.
그리고 단체 사진에 있는 거는 이달의 맛.
약간 조금 진한 핑크. 조금 진한 핑크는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어? 아, 아, 진! 진. 그 리그 오브 레전드에 나오는 캐릭터 이름이라 기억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슈팅스타인데, 오, 이 색깔 이쁘다. 근데 저는 이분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슈가. 그리고 대망의 단체 사진. 단체 사진은 이제 비티에스만의 맛이라고 해야 되나? 이달의 맛이라고 할까요? 보라보라. 이거 되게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다들 스푼을 깨물고 있어요. 치명적으로. 일단은 가격은 좀 있는데 보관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통 보관하고 싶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실 카드. 근데 사실은 이번에는 카드보다는 아이스크림에 힘을 많이 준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자체가 엠디 상품 같아서 그래도 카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맨 처음은 역시 랩몬스터 리더님. 뒤에는 사인이 있고요. 이분이 좋아하시는 <laughs> 아이스크림이 여기 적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빈 공간이 있는 걸 보니까 뭐 편지 같은 걸 써서 선물을 주라는 의도일 수도 있는데 안 주시겠죠, 아무한테도. 진님, 슈가, 슈가님, 제이홉님, 제가 좋아하는 지민님. 아, 이분이 B. 정국님. 네, 정국님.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분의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에 또 방탄소년단 관련된 엠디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지금 모찌 같은 거 나와 있고, 지금 보라보라 아이스크림 있고, 나오면 그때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